자, 처음 네 박자는 그 앞에 박자에 있던 4 카운트에 와서 4 and 1 하면서 오른쪽으로 시선 한번 딱 쳐주신 다음에 이 고개를 가지고 오면서 손을 잠깐 왼손 올렸다가 오른손을 확 찌르면서 돌려서 까딱까딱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4 and 1, 2 and 3 and 4 하고 나서 그 다음 네 박자가 이렇게 발을 이쪽에 있는 발을 가지고 오면서 왼손을 확 찌르고 오른손을 이렇게 옆구리에 대면 됩니다. 그 다음에 발을 이렇게 바깥으로 돌렸다가 안으로 이렇게 모으시면 돼요. 그래서 1 하면서 이 골반하고 어깨를 확 이렇게 쳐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1, 2, 3, 4 이렇게 네 번 칠 건데 왼손이 1, 2, and 3, and 4 이렇게 엇박자로 1, 2, and 3, and 4 이렇게 손가락을 움직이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서 1, 2, and 3, and 4 이렇게 네 번 치시면 됩니다. 약간 살짝 이렇게 뒤로 누운 채로 4 박자 끝난 다음에 그 다음 네 박자는 왼발을 앞으로 가져오면서 이번엔 오른쪽으로 양손을 지르시면 돼요. 양손을 지르고 그다음 발을 똑같이 네 번, 둘, 셋, 네 번 하면 되는데 손을 하나, 둘, 셋, 넷. 이 왼손을 네 박자에 걸쳐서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끊어서 오시면 되고 오른손은 마찬가지로 1, 2, and 3, and 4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끝난 다음에 1, 2, and 3, and 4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요 오른발을 뒤로 한번 가져갈 건데 왼손은 펴고 오른손은 이 뒤에서 앞으로 여기서 하나, 둘, 이렇게 할 거예요. 그러니까 발이 갔다가 살짝 가운데 짚고 짠! 이렇게 여기서 1, 2, and 3, and 4, and 이렇게. 그래서 발을 약간 이렇게 벌리시면서 앉을 건데 손을 오른손이 왼쪽 무릎으로, 왼손이 오른쪽 무릎으로. 그래서 1, and 3, and 4, and 셋, 넷, 넷 하고 고개를 살짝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당길 건데 오른쪽 당긴 다음에 왼발을 1 and 2 and 이렇게 두 번 걸으면서 손을 이렇게 위로 올리시면 됩니다. 그 다음 셋, 네 박자가 3 and 4 and 이렇게 뻗을 건데 3 할 때 약간 손을 이렇게 이쪽에 오른손을 왼쪽 옆구리에 3 and 4 and 여기 이 마지막 n을 좀 길게 이렇게 뻗으셔서 좀 이렇게 길게 끌고 가는 느낌으로 잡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3 and 4 and 1 and 2 and 3 and 4 and 1 이렇게 가시면 돼요. 그 다음에 손하고 발을 4 and 와서 1, 2 and 3, 4 이렇게 해요. 박자가 1, 2 하고 나서 손을 밧줄을 먼저 당겨 오세요. 엇박자에 당겨 오고 오른발 셋, 넷. 자, 이렇게 온 다음에 왼발을 뒤로 가져오면서 손은 이렇게 넘기시면 됩니다. 넘기고 하나, 둘, 요 왼손 오른손 위에 셋, and 넷, 에 이렇게 오시면 돼요. 그래서 1 and 2 and 3 and 4 하고 요 발을 그대로 뒤로 넘기면서 1. 처음에 지금 몸이 가운데, 이번에 오른쪽, 왼쪽, 오른쪽 이렇게 가운데, 오른쪽, 셋, 넷, 넷, 에, 왼, 2 하고 오른발 짚으면서 셋, 넷 이렇게 가져오시면 됩니다. 이제 full count 가볼게요. 셋, 1, 2 and 3 and 4 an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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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 2 and 3, 4 and 1, 2 and 3 and 4 and 1, 2, 3, 4 and 1, 2 and 3, 4.